숨이 점점 미약해지면 점점 생명력이 꺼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호흡이 힘차야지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호흡이 없는 사람은 그냥 모양은 사람 꼴을 하고 있지만 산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죠. 사람이라는 말에 살아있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은 산 사람을 말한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것은 어쩌면 분명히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힘차지 못하기 때문에 생명력이 약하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생명력이 넘치지 못하니까. 호흡이 짧으면 어떻죠? 호흡이 짧고 호흡이 왕성하지 못하면 조금 움직여도 어때요? 힘들죠. 숨차고. 그런데 호흡이 왕성하면 어떻습니까? 산이라고 해도 막 팍팍팍팍 올라가지 않아요? 여러분들 혹시 텔레비전을 통해서 그런 자동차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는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외국에는 그런 경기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산 같은 데서 차를 타는데 차 바퀴가 제 키보다 더 커요. 이딴만해. 그리고 이 차체는 거기에 이렇게 얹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얘는 계단도 막 올라갑니다. 산도 막 이렇게 올라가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자가용은 산 올라갈 수 있어요? 만약에 그 자가용 끌고 도덕산 올라가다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할 거예요. 제대로 길이 나 있지 않으면 갈 수 없지만 그 차는 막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옆으로 쓰러질 것 같은데도 쓰러지질 않아. 바퀴가 워낙 크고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른 차로는 못 가지만 그 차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지형적인 그런 장애는 있지만 차가 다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느님께 내 고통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어려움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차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면 힘차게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아주 좋은 방법이 있죠. 무엇입니까? 하느님 안에 머문다는 거죠. 우리들의 호흡이라는 것은 하느님께서 주셨죠. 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무엇을 불어넣어 주시니까? 숨을 불어넣어 주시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은 움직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아무리 멀쩡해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뭐가 있어야 돼요? 숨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숨이 보이십니까? 옆 사람이 숨을 내쉴 때, 숨을 들어 마실 때 막 보이세요? 어떤 사람 숨은 빨간색이고 어떤 사람 숨은 노란색이고 이렇습니까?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숨이라는 것이 인간을 살아있게 만든다는 거죠. 중요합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눈에 보이는 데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답이 있다는 거죠. 하느님께 이것을 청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요? 듣는 마음으로. 내가 깨닫기만 하면 깨달음도 하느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내가 뭔가를 노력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하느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도 내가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삶은 달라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머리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깨달아야 돼요. 모든 문제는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탄탄하면, 마음이 자유롭고 마음이 생기가 왕성하면 우리는 어려움 안에서도 의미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꾸만 고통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누구와 함께? 하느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는 자꾸만 청해야 됩니다. 그러면 고통조차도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읽고 묵상하면서도 마음에 너울이 덮여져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느님께 주신 율법을 그들은 연구하고 가르치고 지키면서도 결국은 그 안에 누구의 의지가 없었다? 하느님의 의지가 없었다는 거죠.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지만 하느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너울에 덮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지 못하죠. 근데 어떤 사람이 그 너울을 치울 수 있다라고 그래요? 혼자 치울 수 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에 너울이 덮이잖아요. 그러면 생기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려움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고통스러운 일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삶이 힘든 이유는 뭔지 아세요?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세속적인 재미가 잠깐 생겨날 수도 있지만 점점 그 재미가 사그러들지 않습니까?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죠. 기쁘지 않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입니다. 삶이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우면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삶에 생기가 돌지 않아. 그러니까 조그만 어려움이 있어도 어떻게 해요? 완전히 무너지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재밌게 살아야 돼요. 우리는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즐겁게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근데 왜 즐겁지 않습니까? 마음이 너울로 덮여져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나고, 그러니까 우울하고, 모든 것이 두렵고 불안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내 안에서 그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이것이 겉으로 나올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은 점점 힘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어떻게 하면 그 너울을 치울 수 있다고 하죠? 주님께 돌아서면, 주님께 돌아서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그 너울을 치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영이시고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다고 그래요? 자유가 있다라고 하죠. 즉 내 마음속에 너울이 덮여져 있다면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자유롭지 못하니까 어때요? 삶이 경직되는 거죠. 자꾸만 부정적으로 흐를 수밖에 없어요. 내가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즐겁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인들 이쁘게 보이겠어요?
자꾸만 내 화를 건드리니까, 내 우울감을 건드리니까 견디지 못하고 폭발할 때 있죠. 우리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있죠. 가뜩이나 행복하지도 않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고 죽지 못해 살고 있는데 누가 건드려주면 어때요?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거잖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폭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누가 괴로워? 내가 또 괴로운 거죠. 결국은 분노로 인해서 자유롭지 못하고, 슬픔으로 인해서 자유롭지 못하고, 시기 질투로 인해서 자유롭지 못하고, 내 자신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든 거라는 거죠. 주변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주변 환경 때문이 아니에요. 대부분의 경우는 누구 때문이야? 나 때문이죠. 근데 나 때문이라고 해서 내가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너울이 덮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것을 치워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시다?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주님께 돌아서서 그분을 바라보면 돼요. 그리고 그분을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았지만 누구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하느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았는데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물론 맞는 말이지만 그들은 하느님을 받아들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누구를 뵌 것은 하느님을 뵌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뵌 것은 하느님을 뵌 것입니다. 하느님의 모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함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기 형제에게 멍청이, 자기 형제에게 바보, 또 성을 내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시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의 의로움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시면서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거나 멍청이라고 하거나 바보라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그에 대한 심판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살아오면서 나는 바보라고 한 적이 있는데, 멍청이라고 한 적도 있는데, 성은 맨날 내고 있는데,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아니 그게 뭐 대단한 겁니까? 가끔 바보라고 할 수도 있지, 멍청이라고 할 수도 있지, 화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은 화 안 내십니까? 그러면 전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뭐 이런 얘기 안 해요? 하잖아요. 우린 다 어떻게 돼?
어차피 못 가니까 뭐 막 살지 뭐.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그렇다면 왜 이 말씀이 중요할까요? 시대적으로 성경 말씀에 대해서 묵상하는 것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많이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상대방의 성을 내거나 또는 상대방의 멍청이라고 하거나 바보라고 한다는 것은 내 안에 무엇이 있다는 얘기예요? 분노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분노합니까? 좌절 때문에, 상실감 때문에 우울하니까. 즉 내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공격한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 뭐가 없기 때문에? 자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분노의 노예가 되고 우울함의 노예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 자유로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마음에 안 들 수밖에 없어요. 싫은 사람은 싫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니까 정말 내가 공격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어? 꽉 누르고 있죠? 우리도 그러잖아요. 집에 있는 왼수한테 잘해주라고 하니까 저 왼수 때문에 내 인생 망쳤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성당 가서 강론 들으니까 신부님은 이렇게 사랑하라고 하시니까 사랑해야지 그러면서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하려고 하니까 속만 더 터져 죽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신심이 깊고 하느님 안에 머물고자 하더라도 우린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비가 오면 비에 젖습니다. 우산을 써도 조금은 젖어요. 그러나 우산을 쓰면 좀 낫죠? 그렇지 않습니까? 진흙탕에 가면 내가 진흙탕에 가면서 나 믿음이 있으니까 내 발에 흙 안 묻겠지 하면서 첨벙첨벙 떠다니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혹시 오늘 미사 끝나고 저기 진흙탕 가서 우리 믿음 한번 시험해 볼까요? 여기 뛰어다니고 안 묻은 사람은 믿음이 있고 묻은 사람은 믿음이 없다? 아니라는 거죠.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그 영향을 어떻게 받느냐가 더 중요해요. 내가 힘든 건 힘든 거예요. 괴로운 건 괴로운 거예요. 짐을 지고 가다가 넘어졌습니다. 아무리 일어나려고 해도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때 아무리 내 탓을 해도 일어날 수 없죠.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돼? 도움을 청하면 돼요. 나보다 힘센 사람이 와서 나를 도와주면 나는 그 짐을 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스스로 감당해야 될 것이 있고 감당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상태를 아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을 무시하고 있구나. 내가 분노하고 있구나. 내가 성을 내고 있구나. 내 마음속에 뭐가 없다? 자유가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자리가 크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호흡이 어때? 하나님의 자리가 크지 않으니까 몸은 멀쩡한데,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데 뭐가 약한 거야? 호흡이 약한 거죠. 하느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입김이 내 안에 깊이 들어오지 못하니까 그 자리가 점점 작아지고 나는 버텨내지 못하는 겁니다. 힘들 수밖에 없죠. 힘드니까 누구 탓을 하는 거야?
남 탓을 하고 남한테 공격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흔들리고 있구나. 내 마음속에 분노나 불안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자리가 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호흡이 강해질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분 안에 머물러야 되겠다. 그 다음부터는 달라진다는 거죠. 내가 화를 냈어요. 상대방을 무시했어요. 내 안에 기쁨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그러니까 탓하면서 나는 이것뿐이 안 되나? 절망에 빠질 수도 있죠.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 뭐 하지 않는다고 했죠? 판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 내가 이런 상태지만 하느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으니까 하느님께 맡겨야 되겠다. 내가 살아오면서 그동안 상처받았고 그동안 내가 살아오면서 성격이라는 것을 형성해 놨지만 그러나 내게는 분명히 한계가 있으니까 하느님께 의탁해야 되겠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더 사랑하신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하면서 어떻게 하는 사람? 겸손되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럴 때 내 호흡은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주님께 돌아섰기 때문에 내 마음의 너울이 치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난 뭘 누립니까? 자유를 누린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사랑을 베풀 때도 왕성해요. 근데 그냥 율법 자체만 지켜야 되니까 사랑해야 되겠다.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겉으로 사랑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죠. 왜? 힘은 없는데 무거운 짐을 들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뭐가 먼저예요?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게 먼저예요. 그분께 힘을 받는 게 먼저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깨닫게 되죠. 예전에 억지로 사랑할 때는, 억지로 베풀었을 때는 내 거를 주니까 아까웠죠. 내 거를 주니까 힘겹죠. 그래야 될 이유가 없잖아. 근데 이제는 깨닫죠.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다? 하느님의 것이다. 나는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줘야 되겠구나 하면서 하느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깨닫게 됩니다. 하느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자유롭고 왕성하게 늘 기도하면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때로는 하느님을 느끼면서 기도하지만, 하느님을 느끼면서 세상을 살아가지만 이내 또 어때요? 또 슬퍼지고 또 화가 나고 또 시기 질투하고 우울감에 빠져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느님 안에 있으니까 그런 거 전혀 없다? 이것도 교만이에요. 즉 나는 하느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것이구나. 내 안에 불안감이 느껴질 때, 부정적인 느낌들이 나를 휘감아올 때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그래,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했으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느님 안에 머물러야 되겠다 하면서 겸손되이 낮추고 뭐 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에 느낌이 있을 때 자꾸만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께 의탁하다 보면 그때부터 나 혼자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 호흡은 강해질 수밖에 없죠. 또 이렇다고 해서 우리 어르신들도 아이고 오늘 호흡이 딸리는데 그냥 병원에도 안 가고 하느님만 바라봐야 되겠다? 이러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삶의 영적인 마음의 생기라는 거죠. 몸에 호흡이 딸리면 어떻게 해야 돼?
신부님한테 와야 돼요? 신부님 안수 좀 해서 호흡이 딸려가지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괜찮아요. 뭐 어때? 안수 받고 어디 가면 돼? 병원 가서 그건 치유를 해야 돼요. 근데 삶 안에서 내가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또 자유롭지 못하다면 지금 뭐예요? 생명력이 떨어졌다는 거죠. 이럴 땐 어떻게 한다? 하느님 바라보고 그분 안에 머물면 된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아주 단순합니다. 어려운 것 같아도 단순해요. 복잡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느님께 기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 많은 짐을 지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인은 많은 짐을 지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께 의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것만 지고 갈 줄 아는 사람, 하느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그저 언제만 살아간다? 지금만 살아간다는 거죠. 제 강론 끝날 때마다 여러분에게 늘 마무리로 말씀드리는 거 있죠? 처음에 들었을 때는 외워지지 않았는데 이젠 다 외워지시죠? 이제는 깊이가 달라지시죠? 아니에요? 이제는 한마디 한마디가 똑같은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만큼 그 의미가 무엇인지 새롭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하시면 돼? 하산하시면 돼요. 정말 잘 살아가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쉬워서가 아닙니다. 저도 무지하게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뭐 신부님, 수녀님들은 다 쉬운 것 같죠? 신부님, 수녀님들은 뭐 감정도 없습니까? 신부님, 수녀님들은 그냥 뭐든지 다 쉽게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진짜 힘들어요. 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신자들에게 말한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그래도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사제나 수도자들의 어떤 삶이 아니라 누굴 바라보는 거예요? 하느님 바라보는 거죠. 예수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느님 안에 머물면 그때부터 나는 자유로워진다는 거죠. 인간적인 자존심, 뭐 그게 대단합니까? 그런 거 내려놓고 하느님 바라보면 되죠. 정말 자유로운 사람은요, 자기 것을 지키려고 하지 않아요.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매 순간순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살면요, 정말 제가 장담하건대 마음의 짐이 점점 사라질걸요. 자유가 생겨날걸요. 우리는요 정말 그래요. 때로는 우울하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이 너무나 힘들기도 하지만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시기 때문에 나는 행복한 거죠. 나는 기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기뻐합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자꾸 헷갈렸는데 언제나 기뻐하죠. 끊임없이 기도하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왜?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에 그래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생명력이 넘쳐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죠. 때로는 삶이 힘겹다고 느껴질 때 하느님 안에서 편히 쉬십시오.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그분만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너울이 치워집니다. 그분께서 치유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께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중요한 하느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하느님 안에 머무십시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그저 지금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베풀면서 살아가세요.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께로부터 이루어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생명력이 가득한 사람은 사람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때문에 사랑하죠. 그렇기 때문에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에서 베푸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